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장윤영입니다. 최근 며칠간은 아침마다 붉게 물든 차트를 보면서 좀 당황스럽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크셨죠. 하지만 오늘은 모처럼 안도의 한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 고점 대비 하락폭을 완전히 만회하기까지는 한참 멀었지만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살짝 올라와준 시장이 이 반등의 신호였으면 하는 기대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먼저 간밤에 마감됐던 뉴욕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일제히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홀로 강보합권에 마감을 하면서 빨간불을 켜줬고요. S&P 500과 나스닥은 2.024% 그리고 0.67% 밀리는 모습 보여주면서 어제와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어제도 AI와 반도체 업종의 거품 논란이 이어지면서 기술주들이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어제는 금리가 동결됐었던 7월 FOMC의 회의록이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인플레이션 위험이 고용 위험을 앞선다는 데 위원들이 공감대를 형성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30년 만에 처음으로 연준 이사 2명이 금리 결정에 반대표를 던진 사실도 확인이 됐지만 이 시장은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위원들이 더 많았을 것으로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 매파적인 분위기도 시장에 충격을 줬을 것이다 하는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뉴욕 증시에는 관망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crypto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헤드라인 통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인이 단순한 투자를 넘어서 이 결제 수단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슈들을 가져왔습니다. 도지코인 그리고 스테이블코인 관련한 이슈 준비해 왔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도지코인입니다. 이 도지코인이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실제 결제 수단으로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가문이 주요 주주로 올라와 있는 텀즈업 미디어라는 회사가 도지코인 채굴업체를 완전히 인수를 한 건데요. 도지코인의 빠른 결제 속도 그리고 낮은 수수료를 활용해서 일상 결제 모델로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도지코인이 기존의 투기 대상에서 이제는 실용적 결제 자산으로까지 재평가를 받고 있다는 점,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 기업들의 공격적인 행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 것으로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근 도지코인 조금 조정을 받긴 했지만요. 도지코인의 차트 흐름도 나쁘지만은 않다는 평가입니다. 지금 현재 대칭 삼각형 패턴의 끝자락이 놓여 있기 때문에 곧 강한 돌파가 나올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이 최대 40%에 달하는 변동성도 열려 있다라는 말도 이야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내외적으로 좋은 소식이 맞물려 있는 상황에서 이 단순 반짝 반등으로 끝날지 아니면 도지코인이 새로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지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드만삭스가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는 약 2,880억 달러 정도인데요. 글로벌 결제 시장으로 확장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규모가 수조 달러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보고서를 어제 내놓았습니다. 지금은 주로 암호화폐 거래나 해외 달러 수요를 충족하는 데 스테이블 코인이 쓰이고 있지만 진짜 잠재력은 결제 분야에 있다, 이렇게 골드만삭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결제 시장 규모가 240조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스테이블 코인이 그중 일부만 차지하더라도 이 시장 몸집이 금방 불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로 뒷받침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어느 정도 규모까지 확장할 수 있을지는 제도 정비 그리고 시장 채택 속도에 달려있다는 평가도 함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만나볼 이슈 두 가지 만나봤고요. 이어서 현재 시장 분위기 어떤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처럼 전반적으로 초록불을 켜주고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부터 살펴보시면요. 11만 4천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 이 시간 대비해서 1% 넘게 올라주고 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더 짙은 초록불을 켰습니다. 4,300달러 선 회복해준 모습입니다. 어제 이 시간까지만 하더라도 이더리움이 4,100선까지 내주면서 이 4,000달러 선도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는데 금방 회복을 해주면서 5% 넘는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조금 낮은 상승세입니다. 2.18% 오르면서 2.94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시 3달러 선도 회복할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6% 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방송에서 추천 코인으로 다뤄주셨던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두 자릿수 상승세 기록하면서 짙은 초록불 켜내고 있습니다. 밈코인 단에서도 이 도지코인, 시바이누 그리고 페페까지 초록불 켜내면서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 아직 하락폭을 완전히 만회하지 못했지만 조금은 반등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시장 분위기 살펴봤는데 지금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어떤 전략으로 우리 시장 대응해보면 좋을까? 전문가님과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잠시 후에 전문가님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코인 가자!
목요일 오늘의 코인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55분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방송 끝나고 나서도 시장과 관련된 이슈들 계속 업데이트 받아보고 싶다, 만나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단에 QR코드 마련해 뒀습니다. 지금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꺼내셔서 이 QR코드 스캔하시고 입장하시면요. 저희 방송 끝난 직후부터 전문가님의 전략 24시간 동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함께할 전문가님 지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명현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부터 해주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목요일의 코인 전문가 김명현입니다. 한 주 동안 시장이 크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걱정을 하셨던 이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주요 시장 상황과 더불어 주요 코인들 그리고 히든 코인까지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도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전문가님께서 많은 도움 주실 텐데요. 전문가님께서는 매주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히든 코인을 소개해 주시고 계십니다. 김명현 전문가님께서 다뤄주시는 코인은 정말 거짓말처럼 이틀 내지 일주일 사이에는 시세를 받아가더라고요. 오늘도 방송 후반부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오늘 방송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시장을 둘러싼 이슈부터 살펴봐야겠죠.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한 지 딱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상반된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데요. 간밤에 그래도 살짝 초록불을 켜주긴 했지만 그래도 잭슨홀 미팅 때까지는 좀 하락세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매년 이제 잭슨홀 미팅, 이제 매년 8월 달에 이제 미국에서 이제 개최되는 중요한 경제 심포지엄인데요.
네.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그 시장이 가장 크게 조정을 받은 이유를 이제 한번 이제 보자면은 가장 큰 이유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대한 이제 약화였습니다.
네. 네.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그동안 계속 상승을 해왔는데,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이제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면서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에 이제 약화된 모습으로 이제 시장이 크게 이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 조금 이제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아침에 오늘 반등하는 이유는 이제 새벽에 이제 중국발 스테이블 코인, 이제 중국에서 이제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할 수 있다라는 이제 소식으로 인해서 지금 일시적으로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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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부분은 이제 바로 내일 저녁 한국 시간으로 저녁 11시에 예정되어 있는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입니다. 이 파월 의장의 연설이 가장 중요한데요.
네.
지금 이제 제가 사진을 보면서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제 주요 하락 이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9월 달에 과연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9월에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할지 아니면은 이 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또 발언을 할지에 따라서 시장이 크게 이제 요동을 칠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와 더불어 코인 시장까지 지금 이제 모두 오늘부터 지금 열리는 잭슨홀 미팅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8월마다 열리는 1년의 가장 중요한 세계 경제 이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9월 FOMC에서 이제 금리 결정 방향을 예측할 수 있는 핵심 단서가 이제 될 것이고요. 이제 주요 포인트는 말씀드린 대로 파월 의장의 이제 발언입니다. 금리 인하 시점이나 속도에 대해서 어떤 힌트를 줄지, 그리고 현재 이제 고용시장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연준의 시각이 어떻게 반영될지가 중요하고, 시장의 영향은 이제 연설에 따라서, 이제 연설 내용에 따라서 이제 주식, 채권, 그리고 이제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고요. 특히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면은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까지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메이저 코인 위주로 지금 이제 계속 그동안 일주일 동안 약세가 이제 지속이 됐었는데 메이저 코인 위주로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PPI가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약화가 됐고 그래서 일주일간 우리 시장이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내일 밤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돼 있죠. 잭슨홀 미팅이 열릴 예정인데 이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향방에 대한 힌트를 얻어갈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또 아까 언급해 주신 것처럼 이런 중국 스테이블코인 이슈도 있었고 또 우크라이나 이런 협상 이슈도 있고 또 반도체 관세 관련 이슈도 있어요. 좀 이렇게 잭슨홀 미팅 외에도 좀 다뤄볼 만한 이슈, 주목해볼 만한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잭슨홀 미팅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계속 회담이 지금 이어지고 있죠.
네.
만약에 이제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이 된다라고 했을 때 또 시장이 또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던 이제 반도체 관세에 대한 부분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300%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지금 예고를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과연 이제 그 관세가 어떻게 이제 반영이 될 것인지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주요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의 관심을 주목받고 있는 지금 코인이죠. 바로 XRP입니다. XRP는 이제 지금 현재까지 이제 XRP 이제 현물 ETF죠. 세계 최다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XRP 현물 ETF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이 자리 잡고 그런 이슈로 인해서 지금까지 계속 우상향을 해오고 있었는데요. 이제 시장을 달궜던 이제 지난달 4,900원 가격대까지 상승하면서 이전 고점을 돌파하나 싶었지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현재는 약세 상태입니다.
약세 상태이지만 아직 호재성이 많습니다. 이더리움 ETF가 이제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나서 이제 다음 타자로 XRP와 솔라나가 거론되고 있는 건 대부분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솔라나보다 XRP가 지금 더 빠르게 진행될 거라고 보이고요. 단순한 루머를 넘어서 SEC와 이제 법적 리스크 해소와 그리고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그리고 거래량 증가라는 큰 흐름이 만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을 더 높이셔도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XRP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화면에 지금 1번 그리고 2번 그리고 3번의 숫자가 표기되어 있는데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1번의 자리는 이제 지난달 7월 17일 날 XRP가 이제 15% 상승한 자리입니다. 그 이후로 이제 10% 이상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요. 1번 자리의 시가가 지금 4,100원인데요. 이 주황색 라인을 잘 보시면은 이 주황색 라인을 이탈할 때마다 마이너스 6%씩 지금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번 8월에만 두 번의 음봉이 지금 마이너스 6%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8월 2일에는 마이너스 6% 빠지고 나서 다음날 바로 반등이 나왔는데 일주일 동안 이 추세가 좋았고요. 이번 주 화요일에 또 이탈한 자리 3번 자리를 보시면은 다소 지금 미비하지만 지금 여기에서 지금 더 내려가지 않고 지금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차트를 자세히 올려드린 이유는 XRP의 중요 가격이 4,000원에서 4,100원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이제 10월 달에 지금 예정되어 있는 XRP 현물 ETF 승인 기대감 이슈로 재차 반등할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과 보고서는 지금 하단에 나와 있는 QR코드로 입장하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전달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순서대로 차트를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이더리움 차트입니다. 지금 이더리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검정색 추세선 7월 1일부터 이 검정색 추세선이 지금 7월 1일부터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눌림이 나올 때마다 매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제 조금 떨어지면은 또 팔아버리시고 큰 수익을 얻기가 힘드시죠. 저희 이제 시청자 방에 지금 계신 분들은 지금 이번 달 초에도 8월 초부터 지금 계속 눌림 자리에서 매수하는 공략으로 지금까지 지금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표가는 제가 800만 원을 잡아드렸는데요. 현재 이더리움은 이제 코인 시장에서 가장 호재가 많고요. 그리고 신고가를 이미 돌파를 해둔 상태라서 전망이 좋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도 어제 하락을 지금 하루 만에 다 만회를 하는 모습입니다. 전일 이제 어제 5% 하락 이후에 6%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이번 주까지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은 이제 700만 원까지 꼭 버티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이더리움과 정반대로 지금 검정색 추세선을 지금 이탈을 한 상태입니다. 추세를 지금 벗어나면 당연히 이제 힘은 없어지는 게 정상인데요. 지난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이제 원화 기준 2억을 돌파하는지 기대감이 이제 컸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6거래일 동안 지금 음봉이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모든 코인이 이제 조정을 이제 받았고요. 어제는 대부분의 코인들이 마이너스 5% 이상 크게 하락을 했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추가 하락 없이 원화 기준 1억 6천만 원까지 빠르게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현재는 이제 비트코인의 흐름보다 이더리움의 흐름을 보시면서 시장을 이제 보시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새벽에 중국에서 이제 이달 말 위안화 스테이블코인 발행을 한다는 소식으로 지금 아침에 시장이 지금 반등을 했는데 중국 정부가 이제 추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주말까지는 지금 반등을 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음으로 이제 보실 코인은 바로 솔라나입니다. 네, 솔라나는 지금 솔라나 현물 ETF 승인 기대감으로 지금 계속 이제 상승을 했는데 지금 현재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주에 이 고점을 돌파해야 될 자리에서 지금 시장 흐름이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이제 더블 <clears throat> top이죠. 이제 쌍봉이 형성이 된 모습입니다. 솔라나 가격은 이제 원화 기준 지금 고점 기준 지금 27만 원 이상 재돌파를 해야지만 우상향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 저항 가격은 단기 저항대는 26만 5천 원입니다. 26만 5천 원이 이제 26만 5천 원을 지금 빠르게 돌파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매도세가 강해져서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다른 메이저 코인에 비해서 거래량이 지금 부족한 것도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 관점으로는 지금 현재는 이제 메이저 코인 중에서는 솔라나보다 이더리움을 이제 분할 매수하시는 게 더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XRP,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솔라나 차트 차례로 살펴봤습니다. 먼저 XRP에 대한 인기가 정말 높은 만큼 또 XRP에 대한 상반된 기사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 기사를 보면 정말 좋다, 전망이 좋다, 상방이 열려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또 다른 기사를 보면 더 떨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님께서는 이 거래량 증가, 또 SEC 법정 리스크 해소, 그리고 기관 자금 유입과 같은 이런 여러 가지 호재들이 겹치고 있기 때문에 좀 좋은 방향으로 나갈 것이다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더 많죠. 눌림이 나올 때마다 매수를 해주는 게 좋다. 빨리빨리 팔아버리는 것보다는 좀 분할 매수하면서 기다리는 자세를 가지는 게 수익을 더 안전하게 챙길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이더리움이 지금 방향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을 선제지표 삼아서 시장을 읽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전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살펴봤고요. 이렇게 차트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주셨는데 이렇게 차트 흐름만 봐서는 특히 혼자 집에서 볼 때는 이게 지금 내가 잘 보고 있는 게 <clears throat> 맞는 걸까 하는 그런 의문도 가끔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24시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QR코드 스캔하셔서 정보방 안에 들어오시면 전문가님의 전략 24시간 동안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전략, 다양한 가이드라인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는 지난주에도 히든코인을 두 개나 가져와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소개해 주신 히든코인 오늘 다시 한번 짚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지난주 방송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히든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화면에 지금 이제 도지코인 제 목표가를 지금 450원으로 지금 표기를 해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도지코인도 마이너스 3% 정도 하락을 했지만 지금 자리가 앞으로의 이제 340원 가격대를 돌파를 해준다면은 지금 목표가인 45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단타 관점이 아닌 이제 중기 관점으로 이제 빠르면은 1개월에서 이제 최대한 이제 1개월에서 3개월 정도 이제 중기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히든 코인은 제가 이제 금요일 날 이제 잭슨홀 미팅 이슈로 인해서 단기 관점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바로 오늘의 히든 코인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코인입니다. 중국이 이제 그동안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지금 새벽에 이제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이제 적극적으로 지금 추진하려는 모습인데요. 이런 이슈로 인해서 이제 어제 중국 코인 관련주들이 이제 8% 이상 올라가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가격대, 이 화면에 보이시는 오늘의 히든 코인은요, 중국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이제 관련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의 가격이 굉장히 이제 저렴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마도 XRP 현물 ETF 그리고 이더리움의 호재보다 더 큰 재료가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동안 중국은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중국 시장 개방을 굉장히 이제 보수적으로 이제 접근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겠다는 지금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코인은 단기 관점으로 지금 목표가를 지금 20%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관점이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 이슈도 있고 지금 2거래일에서 그리고 빠르면은 늦어도 이제 7거래일 정도로 지금 시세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QR코드로 입장하신 분들께 먼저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난주에는 도지코인을 이 히든코인으로 가져와 주셨는데 이 도지코인 중기적인 관점에서 강한 시세 받아갈 수 있다라고 리뷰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신 히든코인은 이 간밤에 나왔던 뉴스죠. 이 중국이 위안화 스테이블코인 사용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정말 큰 재료가 될 것이다. XRP나 이더리움도 충분히 호재가 많은데 그거보다도 더 큰 재료가 될 거라는 그런 히든코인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안내를 해주셨는데 더 추가적인 정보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QR코드 아직 열려 있습니다. 방송이 끝나면 닫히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 다양한 가이드라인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히드코인 포함하지 않고 또 다양한 시장 상황 그리고 지금 불확실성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다양한 이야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